구독을 안 하면 이렇게 하고 집까지 찾아갈 거야. <laughs> 구독, 구독해. 졸려. <laughs> 이상한 소리 내지 마. 어, 야! 이상한 소리 내왜. 그거 알아? 개들 되게 졸리면 사람 불러 누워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러고 쳐다만 보는 거지. 그러고 있어. 설이 일로 와. 이러는데. 더 커진 것 같아요. 털 자라가지고. 귀찮아? 귀찮아? 응? 엄마 짜증나. 졸린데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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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 스캔 중. 뭐라 하고 자빠져 있는 거야 이 새벽 시간에. 아휴 내가 진짜 아휴 막 그러면서 너 자는 거야? 으이 졸려. 으이 졸려. 졸리다 닌겐. 나를 놓아줘라 닌겐. 얘 코도 엄청 골고 잠꼬대도 많이 해 심지어. 막 이래 자면서. 시끄럽다 닌겐. 알았어. 방에 갖다 줘? 방에 데려다 줘? <laughs> 너 너무 사람처럼 자고 일어난 머리 된 거 아니니 지금? 응? 제프가 이상해요 왜? 먹어버릴 거야 설이. 이리 와봐. 귀여워. 되게 웃긴 게 가만히 있어. 이러고 먹어버렸어. 우와, 개를 먹고 있어요.